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이강윤의 오늘, 이제는 진짜 인터뷰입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충암고 급식 비리 쭉 조사해온 서울시 교육청의 김형남 감사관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서울시 교육청 감사관실이 최근 몇 개월 동안 많이 바쁘셨죠?
아, 예, 예, 조금 바빴습니다.
네, 기역 고등학교, A 고등학교라고 했던 서대문구의 어느 고등학교에서 벌어진 교사들의 성추행 이 문제 가지고도 굉장히 안팎으로 말이 많았고, 이젠 또 충암고 건인데 급식 회계 부정 의혹을 조사하다가 지금 이게 줄줄이 다 나온 거죠?
예, 예, 예.
근데 4억 넘게 어떻게 횡령을 할 수 있습니까?
몇 가지 방법이 동원되긴 했는데요.
네.
대표적인 방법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한 두 가지 정도입니다.
예.
그 인건비를 횡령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식재료비를 횡령하는 두 가지 방법을 대표적으로 활용한 건데요.
네. 아하.
인건비를 횡령하는 방법은 학교 조리원인 것처럼 이렇게 고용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용역을 준 업체에 일을 시키는, 일을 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인건비를 횡령하는 건데, 예, 학교 조리원으로 고용이 돼 있다 보니까 학교에서 인건비나 월급을 다 주는 거고요.
예.
일은 용역업체 일을 하는 거니까 용역업체는 그 직원 인건비만큼 돈이 전략되고 학교는 학교 예산이 그만큼 과다하게 지급이 돼가지고 그만큼 학교 예산이 횡령되는 그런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식재료를 가지고 횡령하는 방법은 가령 쌀이나 식용유 같은 것을 과다하게 구입을 해가지고 일부만 사용하고 일부는 그대로 빼돌려가지고 이제 반출해서 횡령하는 방법이 있고, 식용유 같은 경우는 한 번만 쓰게 돼 있는 것을 반복해서 여러 번 사용해가지고 여러 번 사용한 만큼 차액을 횡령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식용유를 다 쓰고 폐유로 버리게 돼 있는데 폐유를 그냥 공짜로 버리는 게 아니라 돈을 받고 유상으로 팝니다. 그래서 폐유 판매 금액을 이제 또 중간에서 착복하면 횡령이 되는 거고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다 팔죠? 아, 폐유도 돈을 받고 팔게 돼 있나 보군요.
예, 예. 식용유 이제 쓰고 남은 그 찌꺼기 이 기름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고 그 돈 받고 팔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하긴 그건 함부로 버리면 뭐 환경 훼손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금액도 예, 횡령이 가능합니다. 그걸.
근데 아까 식재료 횡령 이전에 첫 번째 횡령건을 말씀하실 때요.
예, 예.
용역회사와 이렇게 선생님, 감사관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중으로 이렇게 지급하는 과정에서 그랬다는데 다른 학교도 다 그렇게 하고 있나요?
글쎄 이게 지금 다른 학교에도 상당 부분 뭐 보급이 돼 있는지 전파가 돼 있는지는 저희가 아직 확인을 못 했고요. 이번에 이제 이 학교 급식 비리 감사를 통해서 처음으로 확인된 사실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뭐 다른 학교와 혹시 그런 개연성이 있다면 검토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 회계 처리를 규정에는 그렇게 해도 되도록 돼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뭐야. 그 학교 직원은 학교 업무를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예.
용역업체 직원은 용역업체 업무를 해야 되게 정확하게 분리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위장으로 고용을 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아, 위장 고용.
업체에서 고용해야 될 직원을 학교 직원으로 이렇게 가짜로 고용을 해가지고 월급을 엉뚱한 데서 주는 거죠.
한 것 마냥.
학교에서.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월급은 그 용역업체에서 준 건데 마치 학교에서 준 것처럼 장부 조작을 해서 인건비를 일단 떼먹었다 이거네요.
용역업체가 줘야 되는 월급을. 아니, 학교에서 지급은 하는데 용역업체 일을 했으니까 용역업체가 줘야 되는 월급이죠.
네네.
그래서 학교가 지급해서는 안 되는 월급을 학교 돈을 줬으니까 그만큼 횡령이 된 거죠. 학교 예산이.
그러면은 그 충암고 재단 측에서는 자기가 안 줘도 될 인건비를 지급했는데 그냥 자선처럼 그렇게 했을 리는 없고 용역회사로부터 뭔가를 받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봐서는 이제 그래서 수사 의뢰를 한 건데요.
네.
보통은 이런 경우에 이제 상식적으로 업체하고 학교 관계자하고 이렇게 공모를 하지 않고는 횡령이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뭔가 공모 관계가 있을 거라고 보고 지금 수사 의뢰를 해놓은 겁니다.
예, 이 학교 교감 선생님이 지난 4월 달에 급식비 못 내는 학생들한테 야, 너 지금 몇 달치 못 내는 줄 알아? 그러면서 내일부터는 오지 마. 또는 밥 먹지 마라. 이런 말 해가지고 문제가 됐던 그 학교 맞죠?
예, 예. 뭐 동일한 학교고요.
그 교감 선생님 지금도 재직하고 계십니까?
예, 예. 지금도 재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정도의 말은 사립학교 교원이기 때문에 뭐 인사를 하라거나 주의를 또는 제재를 주라거나 이렇게 서울시 교육청에서 얘기를 하기 힘든가 보죠?
아니요, 저희가 그때도 그걸 조사를 해가지고요.
네.
학교 쪽에다가 징계를 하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징계 요구를 했음에도 지금 현재까지 학교 쪽에서 징계를 안 하고 이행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징계 요구에 이행하지 않으면 별다른 무슨 추가적인 수단은 없는 모양이네요.
뭐 이번에 한 번 더 저희가 추가적인 조치가 가능한지 검토를 해볼 생각입니다.
예. 아니, 그때 그 말이 상당히 충격적이었고 파장이 커서 다른 데도 아니고 무슨
예, 예. 저희가 상당히 교육청에서 상당히 강하게 징계 요구를 했습니다. 그 학교 쪽에.
예, 그게 지금 그 발언이 나온 지 6달이 지났는데
예, 아직까지도 지금 몇 번 독촉을 했는데도 지금 현재까지는 그 징계 이행이 안 돼 있습니다.
그 말은 유야무야 흐지부지 돼서 징계 요구를 무시하겠다 이렇게밖에는 저희들한테 안 들리기 때문에 제가 감사관께 질문을 한 겁니다.
예, 예. 뭐 저희도 이번에 새롭게 그 부분을 좀 확인하는 게 있어가지고 좀 더 강하게 저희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 감사관님, 튀김용 기름이 그렇게 비쌉니까?
예.
돈이 많이 듭니까?
글쎄, 뭐, 그러니까 한 통, 뭐 보통 통으로 사니까요.
네네.
통으로 사면은 이제 뭐 한 통에 뭐 몇만 원 이렇게 사오지 않겠습니까?
그걸 몇 번을 울고 먹으면 그렇게 큰 돈이 남습니까?
그게 보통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전체 인원 한 2,000명 넘게 이렇게 점심도 먹고 막 저녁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먹는 거거든요.
그렇죠.
양이 그 학생들이 먹는 급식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렇죠. 한참 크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튀김 요리 하나만 하려고 해도 그 식용유 통으로 뭐 수십 통이 들어가는 거죠, 뭐 가령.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금액이 상당히 크죠. 그것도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1년 계속 하는 거니까요.
두세 번 재활용을 해서 조금 몇십만 원 이득이 생긴다고 참 그 돈에 눈이 멀어서 한참 크는 아이들. 제가 얼핏 듣기로 이 튀김용 기름 한 번 튀기고 나면 급속하게 산소와 결합하면서 산화 과정이 이루어져 가지고 몸에 굉장히 안 좋아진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뭐, 어느, 뭐, 업체에서 튀김 요리를 하든 똑같습니다. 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데 그걸 지금 몇 번을 울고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거를 반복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썼다는 진술을 여러 번 저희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참 그렇게 해서 얼마를 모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학교 학생들 건강은 괜찮은지 혹시 체크해 보셨습니까?
글쎄, 저희가 뭐 학교 학생들 뭐 건강 상태까지는 이번에 확인은 못했고요.
미처 시간이.
어쨌든 뭐 일반적으로 뭐 상식적으로 어쨌든 급식의 질이 아주 나빠지는 거니까요.
예.
그 좋지 않은 기름을 써가지고 그걸 튀긴 요리를 학생들한테 이제 공급을 한 거니까 학생들 건강에 당연히 뭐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 급식 예산을 급식에 쓰지 않고 딴 데 이렇게 빼돌리고 하다 보면 위생 관리나 이런 게 여러 가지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예.
그래서 매년 그 위생 평가도 항상 최하위 평가를 받고 있는 학교고 그렇습니다.
그 총 횡령한 금액이 현재 한 4억을 조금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물론 수사 여부에 따라서는 좀 더 자세한 액수가 나오겠지만 그거 어디다 썼는지 아직 용처 같은 건 확인이 안 됐나요?
예, 예. 저희가 뭐 수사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뭐 인건비나 뭐 식재료가 이게 그 정도 금액이 횡령됐다는 것까지는 확인이 가능한데 그걸 어디다 썼는지까지는 저희가 계좌 추적이나 뭐 이렇게 압수수색을 해봐야 되는 문제에서요. 그래서 수사기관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네. 그 무엇보다도 충암고의 자제들을 보내고 계시는 학부모들의 걱정이 크실 건 뭐 불을 보듯 빤하고 학생들도 나서서 이런 급식 비리가 있었다 이걸 직접 알리기 시작하고 그렇다는데 그 얘기는 들으셨죠?
예, 예. 오늘 뭐 그런 뭐 움직임이 있었다는 건 제가 얼핏 들었습니다.
이 어른들이 정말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 없는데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이제 제발 못하게 하자, 혼내자 이런 얘기는 10여 년 전부터 나왔고 현 정부 들어서 4대 악 이래가지고 뭐 학교 뭐 급식 뭐 저 불량식품 이런 것들 이렇게 큰 항목으로 설정했잖아요.
예, 예.
근데 학생들 상대로 한 이렇게 조직적인 이건 그러니까 회계상으로 보면 횡령 이제 그 점에서 형사처벌을 받아야 하고 조사를 받아야 하겠지만 한참 커나갈 아이들에게 좋은 걸 못 먹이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산화돼서 나쁘기 짝이 없는 튀김용 기름을 몇 푼 아끼겠다고 몇 번 울거먹어서 한 거 이런 것들은 어떻게 강력하게 처벌하는 수단이 현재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사실 뭐 일반 식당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해도 문제가 심각한 건데요.
네.
교육기관인 학교에서 더더군다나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더더군다나 이게 한참 크는 아이들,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이 먹는 음식인데, 이걸 충분히 영양 상태가 좋은, 충분한 음식을 제공하고 이렇게 해야 이제 제대로 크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교육기관에서 이렇게 이런 비리를 한다는 것은 저희들도 상당히 좀 놀랐습니다. 놀랐고요. 이걸 뭐 별도로 이 학교에서 급식 비리가 있다고 해서 뭐 가중 처벌하고 이런 규정은 제가 알기로는 없고요. 일반 식품 뭐 이런 쪽에 관련 법령으로 처벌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좀 뭐 약간은 좀 학교의 급식 비리는 좀 뭐 특단에 좀 뭐 처벌을 강화한다든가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혹시 이번 조사가 무슨 제보로 시작된 겁니까? 아니면 자체 인지를 해서 착수하게 된 겁니까?
제보를 받고 저희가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올 초에 그 충암고 내부에서 공익 제보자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몇 개월 동안 본인이 정말 이 학교 급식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걸 먼저 인식을 하시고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해서 저희들한테 제보를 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걸 이제 저희가 기초로 해가지고 또 저희가 추가적인 부분들을 이제 자세하게 점검하다 보니까 이 여러 가지 비리가 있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뭐 장부를 조작하는 수법이나 사례를 봤더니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요. 그다음에 컵, 종이컵 이런 것도 이렇게 과다 계상하고 했던데 종이컵 하나에 그게 10원이 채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걸 도대체 몇 천만 개를 해야 몇백만 개를 해야 몇백만 원이 절약됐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충암학원 측의 반응도 좀 그래요.
예.
서울시 교육청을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오늘 서대문 경찰서에 형사 고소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아니, 고소했던 것은 제가 못 들었습니다. 뭐 형사 고소하겠다는 얘기는 뭐 여기까지는 들었는데요.
아, 아직 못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감사관님을 비롯해서 서울시 교육청 전체를 형사 고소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물론 이제 형사 고소야 본인들의 권리니까 뭐 형사 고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뭐 그걸 저희가 문제 삼는 건 아니고, 어쨌든 본인들이 정말 떳떳하다면 저희가 감사해서 밝힌 그 인건비 진짜 빼먹은 게 아닌 건지, 또 식재료 가지고 장난친 게 없는 건지 떳떳하게 밝히면 되는 거죠.
예. 네. 네. 예. 그 조사 과정에서 떳떳하게 잘 밝히지 않던가요? 조사에 응하는 태도는 어땠습니까?
뭐 비리가 있는 입장에서 뭐 그걸 정확하게 밝힌다는 것은 어려울 거고요.
예.
어떤 뭐 상당 부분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밝히게 된 겁니다, 이거는.
예. 어쨌거나 서울시 교육청이 여러 가지로 중요한 기관이고 바람잘 날이 없어 보이는데 앞으로도 국민들, 학부모들 가려운 곳 제때제때 긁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진짜 인터뷰였습니다.
미디어 협동조합원 여러분, 조합비 납입하고 계신가요?
조합원의 기본 의무는 1인당 월 1회 11,000원 이상의 조합비를 납입하는 것입니다.
조합비로 국민TV의 모든 콘텐츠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세상을 바꾸는 힘을 하나하나 축적해갑니다.
미디어 협동조합 홈페이지 국민.tv 또는 서울전화 3144-7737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